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농수산대학교 원예학부의 학생들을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.
가장 흥미로웠던 실습은 무엇인가요?
여기는 홍이, 흰딸기, 설향이라는 품종을 재배하는 실습원인데요. 딸기를 정식부터 수확까지 하는 실습을 할 수 있어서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. 졸업 후 어떤 진로를 생각하고 있나요?
저는 식용 가능한 초화류를 재배하여 꽃차와 치유농업을 기반으로 한 체험형 농장과 카페 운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
앞으로 가장 기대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?
저는 1학년이라서 이론 중심의 수업을 배우고 있는데요. 앞으로 2학년과 3학년 때 이러한 농장에서 식물을 직접 재배하고 관리하는 실습이 가장 기대됩니다.
이렇게 원예학부 학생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.